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오늘 고난주간 새벽 예배 마지막 날입니다. 새벽기도 마지막 날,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무덤에서 잠시 계셨던 날입니다. 바로 오늘 조용히 침묵하셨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말씀 제목은 때로는 침묵이 금이다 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려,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가 말할 때와 말하지 않을 때를 우리 인간은 참 잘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어, 특히 정치인들 말 때문에 곤욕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유명한, 어, 저도 몇 번 본 것 같은데 유명한 쇼 호스트는 방송 중에 욕설 한번 했다가 영구 퇴출당하는 위기에 있습니다. 우리 정말 어떻게 보면 말이라는 것 때문에 한 사람이 죽고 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게 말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가만히 살펴보면 아, 예수님 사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약 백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게. 우리는 이게 성경책이 예수님 말씀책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삼십 페이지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만 성경으로 모아놓으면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중복되는 거 빼면은요, 한 십 페이지, 십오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환호하고 그럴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밤하늘에 별이 빛나는 이유가 뭐죠? 칠흑같이 어둡기 때문에 그 빛이 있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방향 중에서 오늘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시고 삼 일 동안 조용히 침묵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삼십삼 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유일하게 나온 게 예수님이 열두 살, 열두 살쯤 됐을 때입니다. 나를 성전에서 찾지 어디서 찾으셨습니까, 어머니? 이렇게 예수님을 잃어버렸을 때 그 한마디 하신 게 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공생애 때도 사람들이 몰려들 때 예수님은 조용히 침묵하시고 산으로 들어가시고 새벽 미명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장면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러나 또 반대로 예수님 말씀하실 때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이 잘못했을 때 독사의 자식들아 <clears throat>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들을 경고했습니다. 또 죽어가는 아이들에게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이렇게 필요할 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제자들 다 도망가고 다 두려워 떨었을 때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떤 사람입니까? 공회원이에요. 지금으로 보면 국회의원이에요. 그거 잘못하면 로마 총독한테 찍혀서 미움당해서 아마 제외될지도 몰라요. 파면당할지도 몰라요. 자기 신변의 위협이 있으면서도 그때 단호하게 말을 했던 사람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우리는 예수를 지키고 예수를 찾고 예수를 모시는 일에 우리가 얼마나 용기를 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까?
남들이 예수님 비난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 비난할 때 당당하게 그게 아닙니다 이야기한 적 단호하게 이야기하지 하십니까? 예수님을 지키기 위한 자기 목숨 건 말, 그 한마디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무덤에 묻히시고 어떻게 되셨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옥 음부까지 내려가셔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지옥의 그 모든 죄악과 형벌을 대신 삼 일 동안 지시고 승리하시고 내일 부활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무덤 속에 계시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뭔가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여러 가지 그 심리, 어, 그 실험 결과 이렇게 나온 서적을 보니까 재미있는 심리 결, 심리 결과 육십이 가지라는 책에서 보니까요. 사람들이요, 낮에 뇌를 사용하는 빈도가요, 뇌 활동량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움직일 때는. 그런데 자고 있을 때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뇌가 활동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막 스마트폰 보고 워드 치고 일하고 그럴 때 뇌가 막 움직이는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는 뇌는 우리가 쉬고 있을 때, 침묵할 때 더 활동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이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고 묵상이 기-, 중요한 거, 큐티가 중요한 이유가 뇌가 활동하게 만드는 거예요. 뇌가 하나님과 소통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잠을 잘 자는 거, 잠들어 있을 때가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이 차곡차곡 차곡 정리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조카 꼬마아이가 이러는 거예요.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이야기 같은데요. 어, 순원에 놀러 갔다 왔지? 뭐 했어? 어, 놀고, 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케이크 먹고, 잠도 자고, 잠도 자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그 아이에게는 잠잔 게 그렇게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거기서 곤히 곤히 자고 쌩글쌩글 웃으면서 잤던 게 자기한테는 너무 기분 좋았던 거예요. 세 살짜리 어린아이가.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우리는 잠을 자면 아유 잠탱이 게으름뱅이라고 생각하지만 아기는 내가 잠잤던 게 너무 기쁘고 즐거웠던 거예요. 뭐예요? 진짜 우리가 자라고 성장하고 할 때는 침묵하고 잠들 때, 밤에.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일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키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밤새 일하고 내가 다 해결할 수 한다고 해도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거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이슬이 내려서요, 새싹이 돋고 채소가 자라고 꽃이 피고 꽃이 지면 이파리가 열리고, 그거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고난주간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난주간의 진짜 주제는 뭐냐? 그는 아무 말도 없이 어린 양과 같이 끌려갔는데 아무 말도 없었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여러분, 침묵하는 게 때로는 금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진정 내가 지금 침묵해야 될 땐가, 쉬어야 될 땐가, 잠들어야 될, 될 땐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조용히 하나님이 일하심을, 하나님이 사망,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나를 다시 살리시고 지옥의 권세를 깨뜨려 버리실 그 주님이 일하시는 그날을 기다, 기대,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리고 영광의 부활 맞이하는 저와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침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아무 말도 없이, 아무 저항도 없이 그쵸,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는 아무 말도 없었더라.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침묵으로 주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역과 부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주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보며 주님의 부활을 고대했던 한 주간이오니 우리에게도 부활의 영광 바라보는 오늘 하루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